안녕하세요.
예, 여기 간다.
하나 이거를 저쪽으로 치워. 위에 먼저.
버리니까 조그만니?
나 5,000원 받았어요.
예예, 3만 원 드릴 거 드릴 거.
아니.
잠깐만.
커피도 못 드시는.
텔레비에 나오려고 해야지. 호떡 보는 거. 예.
틱톡이래.
이모가 나와. 잘 봐. 언제 나올지 몰라.
촬영하나 보다. 유튜브에 올리려나 보다.
이제 드릴 거 드릴 거.
안녕히 가세요.
아까 저 이모 먼저니까.
먼저 왔어, 먼저. 줄.
몇 개 사세요? 4개. 엄마. 응. 뭐는 뭐 포장 많이 말아 힘들어요.
그 다음에 4개 이모. 아까 뭐 포장할 거예요?
네, 포장. 4개 가져가고.
요거 서비스. 요거는 애플. 아, 애플이요? 네.
여기다 넣어요.
네.
저도 2개 넣을게요.
네.
한 개 더 다른 게.
그냥
호떡이 하나에 500원이에요?
여보 일반 하나 더.
이면 돼. 예?
일반 한 개 컵에 하나 더 넣어.
하나.
이건 뭐예요? 일반?
일반.
그 일반.
아까 1번.
호떡 오래 기다려야 돼, 맞지?
뭐 드실까?
하얀 거. 아, 그 사이 오뎅 하나 먹고 있어.
드십시오. 거기 간장 조금만 떠가지고 드시면 돼.
아니, 간장 안 해도 괜찮아요.
안 드셔?
이게 잘 터진 거지?
예, 앞으로 있고 뒤로는 덜 익은가?
고기도 잘 터졌고.
사고 갈 수 있어요?
조금만 있으면 익혀갖고.
난 하얀 거 하나만 주세요.
예. 3,000원 뭘로 드려?
이거 두 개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
요거 하나, 요거나.
1,000원 맞죠, 두 개?
예. 여기다 놓으면 돼.
안녕히 가세요.
잘 익혀주세요.
예.
손 뜨겁잖아, 봐.
뜨거워요.